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1서 5장 20절 말씀입니다. 요한1서 5장 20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을 깨워 주의 전에 불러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지각을 주시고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이 멸망당할 세상 가운데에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우리를 부르셨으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힘입어 오늘 또 하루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살고자 하오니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고 믿음을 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 약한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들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셔서 우리 주님 오실 그날까지 승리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0절 말씀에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은 죄를 계속 짓지 않으며 하나님께 속하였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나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기 때문에 우리는 참으로 독특하고 특별한 위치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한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과 우리를 대적하는 악한 자, 악한 세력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결코 무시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삶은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영적인 전쟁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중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사탄에게 부당한 공격과 괴롭힘을 당하셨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이 40일 금식한 이후에 광야 시험을 했지요. 그리고 그분을 잠시 떠나 있다가 또 다시 돌아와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사탄은 이 세상의 신으로 그것을 다스리고 명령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삶 전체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영적인 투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오늘 20절 전반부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지각을 주사 이 세상의 악한 자가 권세를 잡고 있는 것을 알게 했고, 우리는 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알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의 비극은 죄로 인하여 눈이 멀었을 뿐만 아니라 그 사실 자체로도 눈먼 삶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것이 이 인류의 진정한 비극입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끔찍한 운명을 깨닫지 못한 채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다, 매우 행복하다, 그리고 이 세상은 그저 지나간다 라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들에게 다가올 끔찍한 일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노아의 홍수와 심판과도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4장 37, 39절에 말씀한 것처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으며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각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그들에게 지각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지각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합니다. 본문의 사도 요한은 우리가 아는 그 무엇에 대하여 언급하면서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셨는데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참과 거짓, 빛과 어둠을 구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손아귀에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그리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깨닫고 자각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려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죄악에 관영한 이 세상 속에서 온 세상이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을 자각하고 이 끔찍한 멸망될 세상 속에서 멸망당하지 않게 자각하고 있겠느냐? 그것은 바로 오순절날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죄악된 이 죄악이 관영한 세상 속에서 멸망당하지 않고 깨어 자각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비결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런 지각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깊이 알게 되었고, 그 지각의 마음, 그 내면 깊은 곳에서 우리는 진리를 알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영적인 지각이나 지식을 가지는 방법이 오직 성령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선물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른 바와 같이 이 세상이 사탄의 지배 아래 있고 우리 모두가 무기력하고 나약하고 사탄과 연약한 가운데에 그 사탄을 맞서고 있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의 감동을 통한 지혜와 깨달음이요 성령의 충만입니다. 예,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사탄이 이 세상을 통치하고 있고 그 통치 가운데 우리가 나약하게 지내고 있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의 감동 감화로 인하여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과 힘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런 힘과 능력을 힘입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가? 에베소서 4장 17, 18절에 말하기를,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라고 말씀했습니다. 또한 18절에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은 그의 마음이 허망해졌다고 합니다. 총명이 어두워졌다고 합니다. 무지하다고 합니다. 마음이 굳어졌다고 합니다. 세상은 총명이 어두워져 있습니다. 세상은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세상은 앞으로 주님이 오실지를 모르는 겁니다. 이것이 세상의 비극입니다.
사탄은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라. 내일이면 내가 죽을 것이니 뭘 걱정하느냐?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라. 어떤 큰 재난이 일어날지에 대하여 염려하지 말라. 네가 염려해보니 무슨 소용이 있느냐? 네가 아무리 염려해도 세상에 그 염려에 영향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 즐기면서 살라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믿고 따르는 것이 비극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자각하는 마음, 깨닫는 마음을 주셨기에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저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따르고 있는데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이 깨닫게 됩니다. 성령 아니고서는 그 사람들을 깨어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성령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들을 만나달라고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지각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일깨워졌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죄악이 관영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성령의 감동과 감화로 사셔야 됩니다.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빌립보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제 바울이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그녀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 설교를 경청하였고 들은 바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복음을 믿고 받아들여야 하며 복음을 위하여 헌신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일이 생긴 것이 주님이 그녀의 마음을 열어 그녀로 하여금 믿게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녀의 마음을 열어주지 않았다면 결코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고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셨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자각하셔서 우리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20절 중반부에 보니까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참된 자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셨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에 대하여 알지 못합니다. 그분을 단지 한 인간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을 받은 사람들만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세상의 구원자로 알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압니다. 우리는 그분에 대하여 알고 있기 때문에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그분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각을 받았습니다. 이 지각을 통하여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각을 통하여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받았고 그분과 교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으므로 이 세상의 주관자인 그 악한 사단을 이기고도 남을 정도의 권능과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도 성령 안에서 매일 승리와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르시사 지각을 주셨는데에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악한 자가 세상을 주관하는 것을 알게 하시고 이 세상 끝이 있음을 알게 하셨으니 이제는 우리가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충만으로 이 세상을 이기고 죄악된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각을 열어주시사 참된 자를 알게 하시고 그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분이 참 하나님이시고 영생이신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이것을 알지 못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지각을 오늘도 우리가 받았으니 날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며 성령의 충만으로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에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 권능과 권세를 가지고 어둠의 세력을 무찔러 이기게 하시고 죄와 싸워 이기는 승리의 삶, 기쁨의 삶, 감사의 삶이 넘치도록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깨우쳐 주신 이 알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저 영혼들, 아직도 알지 못하는 저 영혼들을 위하여 긍휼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